붉은 군단이 공격했을 때 우린 모든 걸 잃을 뻔했다. 우리가 살아난 건 기적 덕분이었다. 여행자의 각성. 여기서 우리는 새로 시작한다. 지도는 비어있고 규칙은 사라졌다. 아는 것은 과거의 우리를 넘어서야 한다는 사실뿐. 우주의 이 좁은 구성만이 영원히 우리의 공간이며 우주는 시기의 눈길로 우리를 지켜본다. 우리는 우주 멀리에서 온 위협과 싸울 수 있음을 증명했다. 그러나 지금은 여행자의 빛에 이끌려 무언가가 우리 발밑에서 꿈틀대고 있다. 우리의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불길하게 생긴 바위에 사람 죽이는 로봇에 위험에 빠진 사람들에 이제 피곤하지 않아요?
피로는 우리 목적에 방해가 될 뿐이야. 불평도.
에이, 아직 불평은 안 했는데요. 아, 이제 불평할래요.
집중해, 사기라.
하늘을 보세요, 덩치씨.
라파스!
또 도움이 필요해요?
고맙지만 괜찮아.
어때요? 오시리스? 뭘 본 거죠? 기다려요. 어라. 제게. 가요! 왼쪽이요. 도시 방향. 중거리요? 고맙긴요.
있잖아요. 현실 어디로든 갈 수 있는데 하필이면 다들 우리한테 총을 쏘는 것만 매번 고르시네요.
여기 있을 순 없어. 백스가 성공하면 모든 게 끝장이야. 사기라, 놈이 내 빛을 봤어. 가야 돼.
혼자는 안 가요. 제가 없으면 못 돌아오잖아요.
백스를 막지 못하면 어차피 돌아올 것도 없어. 우리 모두에게 최선이.
꿈도 꾸지. 오시리스!
수호자, 와줘서 고맙네. 수성에서 이 일이 있었네. 그 행성의 잔해에 남아있는 이교도에게서 이상한 보고가 들어왔어. 평소라면 그런 음모 이론은 무시하겠지만 은신자 하나가 이걸 가져왔지. 보게.
죽은 고스트인가요?
죽지 않았어. 이름은 사기라지. 나와는 오래전부터 아는 사이야. 그 수호자인 오시리스도.
그 오시리스요? 역대 최강의 수호자라는? 여섯 전선의 영웅, 자발라전의 자발라?
그렇게 부르면 자발라가 싫어할 걸세. 수호자는 대부분 그 이름을 입에 올리지도 않지. 도시에서 추방당한 유일한 선봉대 사령관이었고 내겐 진정한 워록의 의미를 알려준 분이었지. 사기라는 수성에 있었네. 동시에 수성의 백스 활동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지.
오시리스가 개입했을지도 모른다는 거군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야겠네. 선봉대가 그분을 잊고 싶어 한다 해도. 빛을 잃었을 때 내겐 아무것도 없었네. 난 그저 껍데기였지. 그때 그대가 이오로 와서 내 길을 찾도록 도와주었네.
난 다시 그 친구가 필요하네. 사기라와 함께 수성으로 가기에. 이제 얼마 안 남은 오시리스 신도들이 사기라의 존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도 모르네. 지금으로선 비밀로 해두세. 그댈 밖으로 던져버리고 싶진 않으니까.
아, 농담이죠? 그쵸?
그래, 농담이야. 여행자는 수성을 정원으로 변화시켰네. 그곳은 낙원이었지. 벡스가 오기 전까지는. 벡스는 수성의 핵이 있던 자리에 자기들의 기계를 설치했네. 무한의 숲이라는 곳이야. 현실이 뒤섞여 끝없이 확장되는 미궁이지. 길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거길 빠져나온 자는 아무도 없어. 오시리스는 그곳에 집착했네.
수성에 잘 오셨습니다. 징조를 통해 오시는 걸 알았습니다.
그거 참 신기하네요. 저희도 징조를 따라왔거든요. 아, 여기서 징조란 건 정보예요.
그것도 징조죠. 전 오시리스 신도인 반스 형제입니다. 등대의 수호자, 잃어버린 예언의 신탁이죠.
그대의 위치 근처에 벡스 관문이 있대. 오시리스는 몇 년이나 그걸 연구했지. 그 문이 무한의 숲으로 통한다고 믿었네. 오시리스를 찾는 게 아직 가능하다면 저 문을 열어야 하네.
오시리스님의 수제자신 아이코라 레이님이시군요.
오시리스의 광신도 반스 형제군.
오시리스께서 당신을 저에게로 인도하시다니 기쁩니다. 전 그분의 가장 충직한 하인이니까요.
매사에 의문을 품는 남자를 숭배하는 것 치고는 신앙심이 깊군.
벡스가 문간까지 쳐들어왔고 오시리스님께서 돌아오시지 않았죠. 제겐 신앙밖에 없습니다.
무한의 숲으로 통하는 관문이에요. 들어간 사람은 아무도 돌아오지 못했죠. 오시리스. 여기네요. 전 각오했어요. 지나갈 수가 없네요. 오시리스의 고스트가 깨어있다면 도움이 될 텐데요.
오시리스 씨요, 그분의 고스트 사기라와 함께 계십니까? 부디 제게 데려와 주십시오.
이건 보통 벡스가 아니에요. 저기요, 모두를 파괴해요. 서로 다른 시간대에 벡스들이 수성에 모이고 있어요. 좋지 않은데요?
감사합니다. 오시리스님께서 당신을 보내지 않았다면 어쨌을지 모릅니다. 보답으로 오시리스 신도들이 그분의 고스트를 회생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지구에 저희의 비밀 사원이 있습니다. 사기라를 이 좌표로 데려가십시오. 신도들에게 말해두겠습니다. 이제 등대가 안전하니 오시리스님의 귀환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예언도 모두 실현되겠죠. 드디어 오시리스님을 뵙겠군요.